준다 했는데 그만큼 헌신하고 사랑하니까 어, 에덴 반석 기도원이 더 부흥되기 바랍니다.
아멘.
하나님은 우리의 근력 약속을 하셨어요. 하나님의 말씀에 응답받으면 어, 더욱더 충성하고 헌신해야 되지 않을까. 제가 아는 목사님은 자기 차가 있었는데 이십사 년을 그 차와 함께 했대요. 사역을 함께 했는데 무슨 무슨 기도원에 올라가다가 딱 차가 딱 섰는데 불이 자동차 폭발해버리고 불이 나버렸대요. 그래서 막 낙심하고 있었는데 여기저기서 한 천오백 정도 물질이 어, 왔는데 그 물질을 무슨 무슨 날에 선교사님을 도와줬대요. 그래가지고 어떻게 해요? 더 좋은 차가 자기 왔더래요. 액수는 한 오천만 원짜리 자동차가. 제가 그 간증 들으면서 그런 생각을 했어요. 우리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뭔가 헌신하고 충성하면 하나님의 대가를 우리에게 주십니다. 아, 아브라함도 부자였고 이삭도 부자였고 아, 야곱도 부자였고 요셉도 결국에는 부자가 되는데 우리 삶 속에 진짜 하나님 원하는 <coughs> 우리 영혼 때 주, 주님이신 믿음의 가치관을 만들어져야 되지 않을까. 아브라함도 고난당했고요. 이삭도 고난당했고요. 야곱도 고난당했고 요셉도 고난을 당합니다. 우리 삶 속에 고난이 참 힘들고 어려운데 시편의 말씀, 시편 백십구 편 말씀 보니까 고난이 내게 유익이라. 내 삶 속에 아파하고 고통스러워하고 힘들어할 때마다 하나님은 우리 다 돕고 계시는데 민수기 말씀 보니까 너희들이 떨린 대로 너희들이 구하는 대로 내가 다 응답을 주겠다고 이야기합니다.
아멘.
하나님은 우리의 근원이 그래서 마태복음 칠 장 칠 절과 팔 절과 구 절 하반절에 보면 구하라 했습니다. 무엇을 어떻게 구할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져야 될 건가? 내가 과연 이 땅, 이, 이 나라 민족뿐만 아니라 열방을 위해서뿐만 아니라 내가 하나님의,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뭔가 쓰임받을 수 있는 그런 살아남은 어부가 되시길 바랍니다.
아멘.
우리가 주어진 사명과 삶을 통해서 하나님은 꼭 쓰임받을 수 있는 그릇이 되어야 되지 않을까. 엘리야가 열왕기상하 보니까 하나님 명령합니다. 야, 너 그릇이 되니까 한번 가볼래? 갔어요. 가니까 뭐요? 먹을 것이 있어요? 없어요? <laughs> 없었어요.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? 까마귀들이, 까마귀들이 물도 갖다 주고 고기도 갖다 주고.